오늘은 생명의 삶 21자 억압과 탄식의 자리에서 영원한 안전지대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시편 12편의 제목을 보면 인도자를 따라 여덟째 줄, 즉 8현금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공동시의 형태를 띠고 있지만 내용에는 개인적인 간구가 들어있고 또 애가의 내용을 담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본문을 보시면 서로 대립하는 내용들이 등장하지요. 1절에는 경건한 자의 끊어짐이 등장하고 또 마지막 절인 8절에는 악인들의 득세함이 등장하면서 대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1절과 8절에 인생 중에 라는 동일한 단어가 나와 있어서 인생이 어떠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오늘 본문의 시인이 가지고 있는 인생관은 인생이 이런 것이다. 경건한 자는 끊어지고 있고 악인들은 득세하고 있다. 이것이 내가 지금 경험하고 지금 체감하고 있는 인생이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1절에 시인이 하나님을 부르면서 도움을 요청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악인들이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을 가지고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이야기를 하고 거짓말을 하고 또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니까 이 경건한 자들과 또한 믿음 있는 자들이 점점 고난을 당하고 그들이 설 자리가 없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4절을 보시면 악인들이 이렇게 말하지요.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즉 악인들은 어떤 말을 해야 이길 수 있느냐, 어떤 말을 해야 우리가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거짓말을 하고 또 악행을 위하여 서슴없이 이야기를 하면서도 이것에 대하여 전혀 거리낌이 없고 아주 당당한 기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어되지 않는 악인들의 입술과 대조되어서 바로 등장하는 것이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1절에 여호와의 도움을 요청했던 시인의 바람대로 5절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십니다. 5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안전한 지대라는 것은 어떠한 특별한 장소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 원어를 보면 안전함, 구원, 구출이라는 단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여 고난당하는 자들을, 즉 하나님의 측면에서 의인들을 안전하게 보호하겠다라고 구원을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구원 선언에 대해서 시인이 6절에 이렇게 반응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기서 7번 단련한 은이라는 것은 불순물이 들어가지 않은 이 완벽한 순결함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순결하다, 완벽하다라고 고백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어려운 인생 중에 내가 전적으로 신뢰할 만하고 전혀 흔들리거나 전혀 요동치지 않는 그런 견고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주의 말씀이 얼마나 신뢰가 가고 순결한지 7절 말씀으로 넘어가면 하나님께서 영원히 지켜주시겠다라는 그런 확신까지 서게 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얼마나 소망과 또한 신뢰와 또 회복의 확신이 가득합니까? 그런데 마지막 8절을 보십시오. 8절을 보시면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라고 하면서 시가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의 바람과 달리 여전히 인생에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악인들이 득세하고 있고 세상은 변하지 않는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눈에 보이는 실제 인생이고 지금 시편 12편의 시인이 경험하고 있는 인생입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시편 12편은 이렇게 허무하게 끝을 맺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지요. 시편 12편의 결론과 핵심은 마지막 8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1절과 8절이 시인이 경험하고 있는 그런 인생의 전반적인 모습이지만 이러한 인생 가운데에 순결하고 견고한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개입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핵심 구절은 시 가운데 위치하고 있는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인들은 자기 마음대로 하면서 그 누구도 우리를 어떻게 하지 못할 것이다, 우리는 어떻게 말해야 이기는지 방식을 가지고 있고 방법을 잘 알고 있다라고 하면서 아주 기고만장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악행을 저질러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인생이 흘러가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계시고 선하게 행한 것을 갚으시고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의 간구와 신음소리에 응답하시고 그들의 기도소리에 응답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생에 반드시 개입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래, 인생은 그런 거야. 인생은 억울할 때도 있고 인생은 잘 풀릴 때도 있고 인생은 당할 때도 있어 라고 말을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이 원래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하고 신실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때가 되매 일하실 것이고 신원하여 주실 것이고 갚아 주실 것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경건한 자가 끊어지고 충실한 자가, 믿음이 있는 자들이 없어지고 있는 듯한 이러한 시대에 끝까지 신앙을 지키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참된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도우심을 받고 하나님의 안전한 지대에 피하며 거룩과 경건을 지키며 살아가는 광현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